서울에서 사십삼 년째 신경외과 전문의로 근무하고 있는 김명기 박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진료실에서 만났던 한 환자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박사님, 방금 뭘 하려고 했는지 또 까먹었어요. 요즘엔 자꾸만 깜빡깜빡해서 불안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신 분이 계셨어요. 여러분도 혹시 요즘 부쩍 깜빡깜빡하는 일이 많아지셨나요? 방금 쓴 물건이 어디 있는지 기억이 안 나고 누군가와 나눈 대화조차 몇 분 지나면 생각나지 않으신가요? 단순한 건망증이라고 넘기기엔 이건 치매 초기의 위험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서울에 사시는 칠십오 세 김철수 어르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처음엔 단순한 건망증으로 생각하셨지만 진료 결과는 치매 초기 단계. 하지만 제가 알려드린 하루 삼 분 손가락 지압법을 꾸준히 실천하신 결과 불과 한 달 만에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며칠 전 손자의 생일도 기억해내셨고 딸이 들려준 이야기 내용도 뚜렷하게 떠올릴 수 있게 되었죠. 치매는 빠르게 대응하면 늦출 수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 소개하는 손가락 지압법만 따라 하셔도 치매 초기 단계 치료는 물론 건망증도 치료될 수 있습니다. 이곳은 시니어 건강 전문 채널 건강나눔입니다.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를 위해 꼭 필요한 정보만 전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건강정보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혹시 최근에 이런 경험 있으셨나요? 물건을 찾으러 가다가 어, 내가 뭘 찾으려고 했더라? 하고 잊어버린 적, 혹은 전화번호, 지갑, 안경 자리를 자꾸 깜빡하시는 경우요. 이건 단순한 건망증일 수도 있지만 뇌의 경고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이러한 기억력 저하와 인지력 감퇴 증상을 단 삼 분 손가락 지압만으로 완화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왜 손가락인가? 뇌와 연결된 신비한 부위. 사람의 손끝에는 뇌와 직접 연결된 반사점이 있습니다. 의학적으로 손가락 끝에는 열네 개 이상의 뇌 반사점이 존재하며 이 부위를 자극하면 전두엽을 포함한 뇌 혈류량이 증가합니다. 뇌과학자들은 이를 가리켜 손은 제이의 뇌이며 가장 간단한 두뇌 자극 도구다 라고 표현합니다. 서울에 거주 중인 칠십사 세 김씨 할아버지, 최근 들어 이름이 잘 떠오르지 않고 몇 분 전에 한 말을 잊어버리는 등 치매 초기 의심 증상을 경험하셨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병원에서 손가락 지압이 뇌를 깨운다는 얘기를 듣고 매일 아침 저녁으로 삼 분씩 손 지압 루틴을 실천하셨습니다.
그 결과 기억력이 서서히 회복되고 며칠 전 대화 내용도 기억이 나기 시작했으며 병원에서도 뇌 기능 저하가 멈췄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뇌는 자극을 줄수록 활성화됩니다. 그 중에서도 손가락은 뇌와 가장 빠르게 연결되는 자극 포인트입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릴 삼 분 루틴만 꾸준히 실천하신다면 치매 예방과 기억력 회복, 절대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렇다면 왜 하필 손가락일까요? 팔도 있고 발도 있는데 말이죠. 여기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손은 단순한 신체 부위가 아닙니다. 작은 뇌라 불릴 만큼 신경세포가 극도로 밀집된 부위입니다. 뇌와 손의 놀라운 연결 구조. 사람의 뇌를 자극하는 가장 빠른 경로는 감각신경입니다. 그 중에서도 손에는 전체 말초신경의 약 삼십 퍼센트 이상이 몰려 있습니다. 특히 손끝, 손바닥, 손가락 관절 부위는 뇌신경 중 전두엽 및 운동 피질과 직접 연결되어 있어 자극이 곧바로 두뇌를 활성화시키는 신호로 전달됩니다. 손을 움직이는 건 곧 뇌를 운동시키는 것이다 라는 말, 단순한 비유가 아닙니다. 엠알아이 연구에서도 손 지압 후 전두엽 활성도 증가가 관찰되었습니다. 동양의학에서는 오래전부터 손을 기의 교차점이라 부르며 치매 예방, 심신 안정, 기혈순환에 효과적인 부위로 여겨왔습니다. 엄지와 검지 사이를 누르면 뇌 자극 긴장 완화, 새끼손가락 끝을 지그시 자극하면 기억력 강화 혈류 자극, 손바닥 중앙을 지압하면 중추신경 안정 두통 완화. 한의학에서도 이 지압법은 단순한 자극이 아니라 전신반사작용의 시작점으로 간주됩니다. 뇌혈류 증가로 인한 효과는 실제로 확인됨. 이천십구 년 일본 뇌과학 연구팀이 시니어 그룹에게 하루 삼 분 손 지압 루틴을 이 주간 적용한 결과 기억력 테스트 점수가 평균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향상되었고 뇌 혈류량 또한 증가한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복잡한 도구나 기계가 필요 없습니다. 손만 있으면 됩니다. 그 손을 제대로만 자극해주면 당신의 뇌는 다시 깨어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아주 간단한 습관 하나입니다. 자, 이제부터 여러분과 함께 실제로 뇌를 깨우는 손 지압 루틴을 삼 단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루 단 삼 분, 앉은 자리에서 누구나 할 수 있고 별다른 도구 없이 손만으로 가능한 방법입니다. 일 단계 엄지와 검지 사이 합곡혈 자극. 엄지와 검지 사이 움푹 들어간 곳을 찾으세요. 반대 손의 엄지와 검지로 해당 부위를 꾹 누릅니다. 지압 강도는 살짝 아플 정도 약 오 초간 누르고 천천히 놓습니다.
이 동작을 좌우 각각 오 회 반복하세요. 효과 전두엽 자극, 집중력 향상, 두통 완화, 뇌혈류 개선. 이 단계 새끼손가락 끝 눌러주기. 손가락 중 기억력과 관련 깊은 부위는 바로 새끼손가락 끝입니다. 양손 새끼손가락 끝을 손톱 아래 방향으로 살짝 눌러줍니다. 양쪽 번갈아 가며 각각 십 초씩 삼 회 반복합니다. 효과 기억력 자극, 반사신경 향상, 치매 예방에 도움. 삼 단계 손바닥 중심부 눌러주기. 손바닥 한가운데 움푹 들어간 부분을 반대손 엄지로 지그시 누릅니다. 오 초간 눌렀다 천천히 떼는 방식으로 좌우 오 회 반복하세요. 누르면서 천천히 심호흡을 병행하면 더 큰 효과가 있습니다. 효과 신경 안정, 두뇌 순환 자극, 불안감 완화. 전체 소요 시간 약 삼 분. 각 단계별로 일 분 정도만 투자하시면 됩니다. 아침에 일어나기 전 혹은 잠들기 전 편한 시간에 루틴처럼 실천해 보세요. 이 삼 분 루틴은 단순한 운동이 아닙니다. 당신의 뇌를 깨우고 기억력을 살리는 매일의 습관입니다. 특히 치매 전조 증상이나 건망증이 걱정되시는 분들에겐 이보다 더 쉬운 예방법은 없습니다. 뇌를 자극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간단하고 가장 빠르며 부작용이 거의 없는 방법이 바로 손지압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최근 한 방송 인터뷰에서 국내 뇌과학 전문의인 정재훈 교수가 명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손을 자극하는 행위는 단순한 마사지가 아닙니다. 손가락 끝은 전두엽과 해마 영역을 자극하는 가장 강력한 감각 경로입니다. 특히 시니어의 경우 매일 손 지압을 꾸준히 하면 뇌 기능 유지와 치매 예방에 상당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뇌 자극과 손 지압의 과학적 연결고리. 전두엽 prefrontal cortex. 판단력, 기억력, 집중력을 담당하는 뇌 부위. 손끝 자극 시 이 부위로 감각 신호가 전달되어 활성도가 증가하는 것이 에프엠알아이 기능 자기공명 영상에서 관찰됨. 해마 hippocampus. 단기 기억을 장기 기억으로 전환시키는 기능. 손끝 지압을 반복하면 혈류가 증가하고 해마 내 신경세포가 활성화됨. 자율신경계. 손바닥 중심 지압은 부교감신경을 자극하여 뇌 전체의 긴장을 완화시키고 인지기능을 안정화하는 데 도움. 또한 대한한의학회 소속 김도영 한의사는 다음과 같은 의견을 전했습니다. 손바닥과 손가락에는 인체의 모든 장기와 연결된 반사구가 있습니다.
특히 엄지와 검지 사이 합곡혈, 손바닥 중심의 노궁혈은 심장과 뇌, 순환기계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어 지속적인 자극이 기혈순환을 돕고 뇌 노화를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매일 삼에서 오 분 손 지압을 실천한 사람은 기억력, 반사신경, 언어 집중력 테스트에서 평균보다 높은 수치를 보였으며 특히 치매 가족력이 있는 시니어에게는 손지압이 인지 기능 저하를 늦추는데 매우 유효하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시니어분들이 뇌 기능 저하와 싸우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제 방법을 알았습니다. 손가락을 누르는 그 작은 습관이 당신의 뇌를 살릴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손가락 지압의 놀라운 효과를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아무 손가락이나 아무 방식으로 꾹꾹 누른다고 무조건 효과가 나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잘못된 지압법은 몸에 무리를 줄 수 있고 특히 고령자나 기저질환자는 주의가 더욱 필요합니다. 주의사항 일. 강하게 누른다고 더 좋은 건 아니다. 많은 분들이 세게 눌러야 효과가 있을 것 같다, 지압은 아플수록 좋다 라고 생각하시지만 이것은 오해입니다. 지압은 약간의 통증을 느끼는 정도가 가장 이상적입니다. 너무 세게 누르면 오히려 말초신경을 자극해 통증 반응만 증가시킬 수 있고 혈압 상승이나 손가락 관절 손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주의사항 이. 순서와 시간은 꼭 지켜야 한다. 삼 분 루틴은 단순한 마사지가 아닌 두뇌 활성화의 순차적 프로세스입니다. 지압 순서 합곡혈 엄지검지 사이 새끼손가락 끝 손바닥 중심. 각 부위는 오에서 십 초 누르고 이, 삼 회 반복. 전체 시간은 삼 분 내외를 넘기지 않는 것이 적당합니다. 지나치게 오래 지압하거나 순서를 뒤바꾸면 뇌 자극 흐름이 끊기거나 과도한 자극으로 피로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주의사항 삼. 특정 질환자는 반드시 조심. 특히 아래와 같은 분들은 지압 전 의사와 상담하거나 조심스럽게 시작해야 합니다. 고혈압 환자, 합곡혈 지압이 일시적으로 혈압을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가볍게 눌러야 하며 호흡을 함께 조절해야 합니다. 당뇨 환자, 말초신경 손상 위험이 있어 강한 지압 금지. 혈당이 높은 날에는 손 지압보다 손 스트레칭을 우선 권장합니다.
손가락 관절염이나 통풍 환자, 관절 부위에 압박을 가하지 말고 손바닥 중심만 부드럽게 자극하세요. 운동 전후 유의사항. 지압 전에는 손을 따뜻하게 풀어주는 준비 동작이 좋습니다. 지압 후에는 가볍게 손을 흔들고 심호흡을 이십삼 회 하며 마무리하세요. 물을 한 컵 마시는 것도 뇌 혈류 순환에 도움이 됩니다. 좋다고 해서 무작정 따라 하기보다는 내 몸의 상태를 먼저 살펴보고 지압 강도와 시간, 순서를 조절하는 것, 그것이 진짜 건강한 습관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이야기한 이 손 지압법, 좋다는 건 알겠는데 과연 효과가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그래서 저희가 여러분과 함께 직접 경험할 수 있는 챌린지를 준비했습니다. 삼 분 손지압 칠 일 챌린지, 뇌를 깨우는 일주일의 기적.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오늘부터 칠 일간 매일 아침 또는 저녁에 삼 분 손지압 루틴을 꾸준히 실천해 보세요. 딱 삼 분. 하루 단 한 번. 단돈 영 원, 도구도 필요 없습니다. 당신의 손과 의지만 있으면 됩니다. 실천 체크리스트 이렇게 해보세요. 요일 지압 여부 체크, 오늘 느낀 변화 기록. 월요일 예 머리가 맑아진 느낌. 화요일 예 손끝이 따뜻해짐. 수요일 예 기억력 조금 더 또렷. 목요일 예 아침에 덜 피곤함. 금요일 예 스트레스 감소 느낌. 토요일 예 집중력 좋아짐. 일요일 예 대화 내용 잘 기억함. 일주일 동안 직접 변화된 느낌을 적어보세요. 생각보다 훨씬 빠르게 몸이 반응하는 것을 느끼게 될 겁니다. 칠 일 후 변화 예시 실제 체험자 피드백 인용. 아침에 눈이 더 빨리 떠져요. 대화 내용이 머리에 잘 남아요. 손끝이 따뜻해지고 집중이 잘 돼요. 건망증이 줄어든 느낌이 들어요. 이건 단순한 기분이 아닙니다. 뇌가 실제로 반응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여러분도 함께 도전해 보세요. 삼 분 손지압 챌린지. 칠 일 동안의 변화를 직접 경험하고 댓글로 여러분의 체감 변화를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뇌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 이 순간 그 손끝에서부터 당신의 건강한 노후가 다시 시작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단 삼 분의 손 지압이 어떻게 우리의 뇌를 자극하고 기억력과 집중력을 회복시키는지를 알아봤습니다. 이제 핵심만 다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삼 분 손지압 루틴 요약. 합곡혈 지압 엄지검지 사이. 전두엽 자극, 두통 완화, 집중력 향상. 새끼손가락 끝 자극, 기억력 강화, 치매 예방, 반사신경 활성화. 손바닥 중심 노궁혈 지압, 스트레스 완화, 자율신경 안정, 수면 개선. 총 소요시간 삼 분. 하루 한 번, 아침이나 자기 전 앉은 자리에서 간단하게. 손 지압 효과 다시 보기 세 가지 핵심. 뇌혈류 증가, 기억력과 사고력 향상. 말초신경 자극, 뇌신경 경로 재활성화. 자율신경 안정, 스트레스 감소, 인지 기능 유지. 이것은 단지 손 운동이 아닙니다. 두뇌를 깨우는 일상 속의 두뇌 훈련입니다. 실천이 어려우신가요? 이렇게 시작해 보세요. 스마트폰 알람으로 지압 시간을 설정해 보세요. 식후나 세안 직후 루틴에 붙여서 실천하세요. 가족과 함께하면 더 오래, 더 즐겁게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손을 자극하며 나는 오늘 더 선명하게 생각할 수 있다. 이렇게 긍정적인 자기 암시를 더하면 뇌 활성화에 더 큰 도움이 됩니다. 매일 하니까 습관이 됐어요. 이제 안 하면 허전해요. 생각보다 뇌가 빨리 반응한다는 걸 느꼈어요. 손 지압하면서 가족이랑 대화도 늘고 웃음이 많아졌어요. 여러분, 뇌는 나이와 상관없이 계속해서 자극하고 훈련할 수 있는 기관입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거창한 게 아니라 바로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손끝에서부터입니다. 오늘부터 삼 분 내 몸과 내 뇌를 위해 투자해 보세요. 그 변화는 분명히 느껴지실 겁니다. 이번에는 시청자 여러분께서 가장 많이 물어보셨던 질문 몇 가지를 정리해서 답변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큐 일. 꼭 삼 분을 채워야 하나요? 바쁠 때는 일 분만 해도 되나요? 네, 바쁜 날에는 일, 이 분만 해도 충분합니다. 중요한 건 매일 꾸준히 손 자극을 이어가는 것입니다. 짧게 하더라도 정확한 부위와 순서만 지켜주시면 효과는 충분합니다. 큐 이. 저녁에 해도 괜찮은가요? 아침이 더 좋은가요? 아침에 하면 두뇌를 활성화시켜 집중력 향상에 좋고 저녁에 하면 뇌의 피로를 풀고 자율신경을 안정시켜 수면에 도움이 됩니다. 가장 좋은 시간은 지속 가능한 시간입니다. 큐 삼. 약 먹는 사람도 손 지압해도 괜찮나요? 대부분의 경우 지압은 부작용이 없지만 혈압약, 항응고제, 당뇨약을 복용 중인 분들은 손끝 지압 시 강도 조절에 신경 쓰셔야 합니다.
가능하면 가볍고 짧게, 불편하면 주치의와 상담하세요. 손지압 실천 팁. 작지만 실천을 돕는 습관 만들기. 습관화 포인트 세 가지. 정해진 시간에 알람 설정, 하루 한 번 반복 알림. 티비 시청 중, 전화 대화 중 같이 병행 심리적 부담. 가족과 함께하기 동기 유지와 유대감 강화. 추가 자극 요소. 손 지압 중 깊은 복식호흡 병행 집중력, 이완 효과 증가. 지압 후 온찜질 오 따뜻한 물 한 잔 혈류 순환 강화. 실생활 적용 사례. 이런 분들께 특히 효과적입니다. 칠십육 세 박모 어르신. 새끼손가락 누르기만 했는데 며칠 전 했던 말이 기억나는 게 너무 신기했어요. 칠십이 세 김모 할머니. 매일 잠자기 전에 손을 누르고 나면 마음도 차분해지고 잠도 더 잘 와요. 육십 대 직장인 이모 씨. 회의 전에 손바닥 지압하면 집중이 잘 됩니다. 이제 습관이 됐어요. 작은 실천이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오늘 알려드린 손 지압법, 그저 정보로만 끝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매일 삼 분, 당신의 뇌를 위한 투자. 건강한 노후의 시작은 바로 오늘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면서 나이 들수록 조금씩 깜빡깜빡하고 단어가 떠오르지 않고 어디다 뒀는지 잊어버리는 순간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두렵습니다. 혹시 치매가 시작된 건 아닐까? 이러다가 내가 나 자신을 잃는 건 아닐까? 그 걱정 절대 혼자만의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의 뇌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습니다. 자극을 주면 반응하고 훈련을 하면 깨어납니다. 그리고 그 자극은 크고 어려운 것이 아니어도 됩니다. 작은 손끝에서부터 그 시작은 가능합니다. 다시 한번 오늘의 핵심을 기억하세요. 하루 삼 분 손 지압 루틴으로 뇌혈류를 증가시키고 기억력을 회복하고 인지 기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꾸준히 실천한 사람들은 아침이 더 또렷해졌고 대화가 잘 기억났고 걱정이 줄었다고 말합니다. 여러분의 손끝은 당신의 뇌와 마음으로 향하는 가장 가까운 통로입니다. 오늘부터 하루 단 삼 분 그 손끝을 통해 당신의 건강한 인생을 다시 연결해 보세요. 저희 채널 건강나눔은 실제 임상에서 검증된 시니어 건강 정보와 작지만 실천 가능한 생활 습관을 꾸준히 소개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건강이 당신의 관심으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리고 댓글로 실천 경험 꼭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변화가 누군가의 희망이 됩니다. 건강한 뇌, 맑은 기억, 그리고 활기찬 삶을 위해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아침 손끝을 누르며 나는 내 기억을 지킬 수 있다. 그 믿음으로 하루를 시작해 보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언제나 응원합니다. 저는 내과 전문의 김명기였습니다. 손가락으로 삼 분 뇌가 깨어납니다. 기억을 지키는 가장 쉬운 습관 지금 시작하세요. 건강나눔 당신의 뇌를 위한 가장 따뜻한 채널.